자, 오 장 에너지 보존의 법칙. 그러니까 일 상태 에너지랑 이 상태 에너지가 에너지 보존인데, 그럼 뭐 상태 일 에너지가 나중 상태 가는 동안에 어떤 에너지가 되는 거야. 원래 에너지 보존의 법칙이 돼야 되는데, 근데 나중 상태가 처음보다 크게, 처음 상태가 나중 상태가 크겠지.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이렇게 합시다. 자동차가 있었어요. 출제 포커스인데 그냥 이것만 기억하면 돼. 알겠죠? 그럼 여기 우리가 여기 속도가 뭐 십 미터 per second다. 그럼 우리가 지금까지는 브레이크를 밟아야. 그쵸? 그럼 여기는 전기돼 있어요. 여기는 뭐라고 여기는?
정지.
그럼 여기 에너지가 있어요? 그럼 에너지는 어디 됐습니까?
마찬가지로.
그러면 지금 이게 처음 상태고 나중 에너지잖아요. 그죠? 그럼 우리가 알기로는 에너지 보존이니까 처음 에너지는 나눔 에너지인데 나눔 에너지 지금 없잖아. 그럼 예를 들어서 여기 이게 처음 속도가 있고 나중 속도가 뭐 오 미터 per second 합시다. 삼 미터 per second 합시다. 그리고 왔어요. 알았죠? 이 에너지 같아요. 처음 상태 에너지, 나중 상태 에너지 같아요. 안 그러면 요 오는 동안에 뭐가 있겠어요? 손실이 있겠죠? 그럼 뭔가를 더해줘야 되겠죠? 손실 에너지가 있다고. 손실 에너지. 그 어쨌든 에너지가 보존되는데, 그 뭐, 어, 에너지가 보존된다는 건 알아야 되고요. 알았지? 에너지 항상 뭐라고? 보존되는데 그 뭐 손실량을 더해줘야 된다고요. 그래야 처음 상태와 나중 상태 에너지가 됐죠. 어, 그럼 이해하지 말고. 자, 그럼 출제 포커스인데 출제 포커스입니다. 그럼 에너지가 뭔지만 일단 찾으면 돼요. 에너지가. 일단 우리 어, 어떻게 하지? 운동 에너지가 있어요. 뭐 있다고? 직선계 운동 에너지가 있어요. 자, 불러볼까요? 이분의 엠브이의 제곱이죠. 음. 근데 회전계 운동 에너지가 있어요. 어, 일단, 일단 이 장에서 자, 우리가 구 장에서 뭐를 배울 건데, 어, 이런 게 있어요. 엠엑스 투 도트 플러스 씨엑스 도트 플러스 케이엑스는 이게 힘입니다. 힘. 힘이 시간 함수를 줄 때 표시하는 거야. 어, 힘. 그럼 요 질량 대신에 뭘 쓰냐니까 질량 관성 모멘트라는 게 있어요. 그럼 요거 대신 시타 투 도트 요거 요거 대신 이걸 쓰면 돼. 시타 two dot 각 가속도. 그럼 비틀림 감쇄 계수라는 게 있어요. 그럼 요거 대신 게 각속도야. 요거 대신에 쓰는 게 각속도. 그럼 비틀림 스프링 상수라는 게 있어요. 어, 그럼 여기는 시타를 쓰면 돼요. 그럼 여기는 힘이잖아. 비틀림 모멘트 뭐 비틀림 시간 함수죠. 그럼 이해하지 말고 회전계 운동 에너지는 이분의 일이면 질량 대신에 질량 관성 모멘트 쓰면 돼. 그럼 속도는 x dot거든. 속도가 뭐라고요? x dot면 이 각속도야. 그러니까 속도가 V면 이거는 각속도입니다. 각속도. 그렇다 할게. 어, 그럼 각속도의 제곱이야. 뭐라고? 각제곱이야. 지금은 이렇게만 기억하세요. 어, 그럼 이때 J를 질량 관성 모멘트.